여러분 안녕하세요. IT플러스의 꿀멘토 장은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마이크 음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준비해왔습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이 MAONO 마이크가 윈드스크린을 사용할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쓸 때는 사용을 했었는데 외부 강의를 나갈 때 핀마이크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이 상태로 가져갈 수는 없고 윈드스크린만 따로 주문하려고 했더니 그 또한 택배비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이크를 한번 사봤거든요. 지금 쿠팡에서 로컬 배송으로 시키면 저도 어제 오후에 시켰는데 오늘 새벽에 도착을 했더라고요. 쿠팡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제 강의 영상을 마오노로 찍은 거고 오늘 강의는 이 마이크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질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지금 쿠팡에서 할인을 하고 있어서 2만원 초반이면 살 수 있더라고요. USB 마이크인데 2만원 초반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질만 괜찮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음질은 저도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봤거든요. 음질 한번 같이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면 아주 간단하네요. 마오노는 뭐가 많이 있었는데 얘는 그냥 아주 간단합니다. USB에 꽂기만 하면 된다고 하니까. 이 보시면 마이크 집게 핀이 마이크를 꽂으실 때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이 힘들 때 그냥 힘으로 막 누르지 마시고요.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드라이로 살짝 열을 가해 주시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조금 유연해지죠. 그때 쏙 집어넣으면 잘 들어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T플러스의 꿀멘토 장은주 강사입니다. 지금 저는 조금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새로 산 이 필라 마이크, 필라라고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 컴소니 코퍼레이션에서 수입하는 요 마이크를 지금 사용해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음질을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기존에 사용하던 MAONO 마이크로 한번 바꿔서 녹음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IT플러스의 꿀멘토 장은주 강사입니다. 지금은 기존에 사용하던 MAONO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오노는 사각 마이크고요. 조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마이크는 USB 마이크입니다. 녹음의 질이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같은 위치에다가 설정을 해놓고 녹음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온라인 강의나 화상회의, 화상 수업 때문에 마이크가 필요하시다면 마이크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오노는 저는 직구로 이용해서 구매를 했었고요.
지금 조금 전 소개시켜드렸던 USB 마이크는 쿠팡에서 지금 현재 로켓 배송으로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 전혀 이쪽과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저도 제 돈 주고 직접 구매해서 리뷰를 남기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